함께 일하는 직원 아버님의 상악동거상술 및 임플란트 식립 증례. 치료 증례 이천이십사 십이 육. 왼쪽 치아가 빠진 지 오래되었어요. 몇 달 전 본원에서 저와 함께 일하는 치과위생사 직원분의 아버님께서 내원해 주셨습니다. 직원의 가족분들이 내원해 주시면 내심 흐뭇하지만 또 두 배로 긴장되기도 합니다. 히읗히읗. 상악 왼쪽 어금니 두 개가 발치된 상태였으며 하나 남은 어금니도 흔들리고 불편하셔서 오른쪽으로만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오른쪽 가장 끝 치아도 흔들리고 충치도 심한 상태였습니다. 일. 오른쪽 끝 어금니 치료. 치아와 치아 사이에 충치가 꽤나 깊이 자리하고 있어서 신경치료의 가능성도 높았으나 조심조심 충치만을 제거하고 보니 다행히 신경치료는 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 판단했고 단순한 크라운 치료로 마무리하였습니다. 크라운의 교합이나 크라운 마이너스 치아와의 적합도, 주변 잇몸 반응도 좋았지만 치아의 동요도 때문에 인접치와의 공간에 자꾸 음식물이 끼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미 흔들리는 치아는 그 동요도를 개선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간혹 급성 치주염 잇몸 질환의 경우에는 잇몸 치료 후 치아의 동요도가 개선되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해당 치아의 경우 서서히 골의 소실이 일어났으며 수년간의 교합력에 의해 흔들렸던 치아였기에 단기간에 흔들리지 않도록 만들 방법이 전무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흔들리는 치아를 발치 후 임플란트를 권하지는 않습니다. 약간의 동요는 있지만 충분히 더 사용할 수 있다고 판단했으며 이미 과거 치료 경험이 있었던 인접치 크라운과 연결하여 다음 엑스레이 사진과 같이 해결하였습니다. 이. 왼쪽 임플란트 치료. 치료 당시 남아있던 상악 왼쪽 어금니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흔들리기도 하고 남아있는 잇몸뼈도 많지는 않지만 또 심한 통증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치아를 유지할 경우 예상되는 문제는 두 가지였습니다. 일. 치아의 동요로 인한 음식물 끼임 식편압입. 이. 추후 치아의 문제가 발생할 경우 추가적인 비용 발생 및 환자의 번거로움. 이에 대해 환자분께서 치과위생사 선생님의 아버지였기에 조금은 편하게 말씀을 드렸더니 흔쾌히 저에게 모든 선택을 맡겨주셨습니다. 현재 불편감을 호소하고 계시며 치료 과정도 간소화하여 추후 신경 쓸 일이 없도록 만들어드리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하여 해당 치아를 발치하였습니다. 며칠 뒤 해당 치아를 발치하고 좌우 공간을 포함하여 세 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하였습니다. 임플란트는 아주 좋은 위치에 나란하게 식립되었으며 주황색 선을 보시면 처음 내원 시의 상태와 다르게 흐릿하게 볼륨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전 포스팅에도 설명드렸었지만 코와 연결된 상악동이라는 공간의 얇은 막을 거상하면서 뼈를 이식한 흔적입니다. 뼈 이식된 양이 많았고 환자분 또한 협조적이었기에 급하게 보철물을 제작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다섯 개월 정도 기다린 뒤 완성하기로 하였습니다. 식립 네 개월이 되었을 때의 해당 부위만 확대된 사진입니다. 임플란트 주변 뼈와 잇몸이 염증 없이 안정적이며 이식된 뼈가 잘 굳어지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임플란트 상방의 보철물까지 완성되었습니다. 환자분께서도 더 이상 오른쪽도 음식물이 끼지 않고 왼쪽도 전혀 불편감 없이 만족하셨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아홉 개월 이상이 지나야 비로소 뼈 이식한 공간이 완전한 뼈로 치환됩니다. 추후 정기적으로 엑스레이를 촬영하면 아마도 조금씩 뼈가 더 단단하게 차오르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오늘의 포스팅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